네, 점퍼입니다. 지금 밖에 지붕 처마에 비가 떨어지고 있습니다. 밖에 지금 비가 계속 내리고 있고요. 저쪽 처마 쪽으로 그 위에서 빗물이 모여가지고 어디선가 모여서, 저게 보이실지 모르겠는데, 요 물방울 보이시나요 혹시? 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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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똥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. 요 처마 징크 위로. 문을 닫고 들어보겠습니다. 들리시나요? 지금은 이제 낮인데 밤에 되면은 조용하잖아요. 그러면 이 소리가 엄청나게 크게 들립니다. 그래서 예민한 사람은 당연하고 보통 사람들도 아마 잠을 자기 힘들 정도일 겁니다. 저도 그렇게 예민한 사람은 아닌데 이 소리 때문에 잠을 자기가 힘듭니다. 그래서 이게 목조주택에서 징크 처마의 어떤 단점이라 그럴까? 그런 것 같고요. 이거 그래서 나중에 징크 처마 자체가 이제 잘못된 건 아닌데 이게 어떻게 구성을 잘못해 놓으면은, 이렇게 설계를 잘못해 놓으면은 이렇게 위에서 어디선가 물이 고여서 아래로 떨어지는 부분이 징크면은 상당히 힘들어질 것 같습니다. 이거 갖다가 또 사람을 불러가지고 아니면 건축업자 지은 사람이 어떻게 또 바꿔주면은 좋지만 그게 또 잘 안 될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만들 때 이런 거까지, 이런 소리가 안 들리게 설계를 잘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 징크 처마의 어떤 단점이라면 단점. 기본적으로 비가 오면은 저렇게 모여서 안 떨어져도 그냥 빗방울 떨어지는 소리가 되게 크거든요. 그래서 오히려 이런 면에서는 그냥 아스팔트 싱글이나 이런 거가 낫지 않나, 이런 딱 소리 나는 이런 측면에서만 봤을 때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. 다시 한번 소리를 들어보시죠.
이게 영상으로는 얼마나 전달이 되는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되게 큽니다. 꽤 큰 소리고, 잠을 잘 때는 잠을 피곤하면 잘 자겠지만 안 피곤하면은 잠 잘 못 잘 그럴 소리입니다. 일단 여기까지 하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